빵, 빵, 빵.
알았어. 아, 지금 몸 좀 어때? 약 먹어.
제가 예쁜 짓.
이,
지.
뭐야, 이거
응?
너
지훈이가 엄마 핸드폰 막 만져서 지금 이상한 거 떴잖아. 그래서 1분 동안 못 만진대.
아방, 아방,
아빠 보고 하라 그래? 너무 귀엽다 진짜. 어.
지훈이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엄마,
엄마 뒤에 있네.
엄마 뒤에 있어요?
뭐, 지훈이 뭐?
아기. 어, 일로 와봐.
이거 너무 귀엽다, 색깔.
보자. 너무 크니? 이거는 5살짜리는 넌 너무 크구나. 4살짜리를 입어야 되는구나.
내 사진 입기엔 좀 아깝지?
응.
엄마, 아빠.
지훈이가 워낙 빨리 보래 자기 봐달래.
아빠, 알았어, 알았어, 아빠. 알았어.
지훈아 봐봐.
오, 지금 청청할 거야? 이야, 죽이네.
자, 봐봐. 대충만 볼게. 한번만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
이, 고, 이,
예쁜 짓. 지, 꾸, 하나, 둘, 셋.
지금 엄마 봐줘봐. 지금 엄마 봐줘봐.
지훈아, 엄마 한번 봐줘. 하나, 둘, 셋. 엄마. 아니, 저쪽 가봐, 저쪽 가봐.
잘 어울리는데?
저쪽? 잘 어울리지? 근데 이거는 세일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 지훈아, 엄마 보고 웃어.
빵 어딨어?
빵 여기서 못 먹지 않아?
혹시 동미산 시대야?
아니, 재밌는데.
우와,
우와, 침대도 두 개나 있네.
전기장판 없네?
동화책도 있다, 지훈아.
응?
어, 여기다. 헉!
오야쿠소쿠, 오야쿠소쿠.
되게 <laughs> 불 안 켜니까 무섭게 생겼는데 좋아 보이지?
아, 이거?
응, 료칸.
아,
우와, 보일러를 조금 더 틀어볼까?
우와, 어?
우와.
뭐야?
가자.
然后
어, 맞다. 여기다.
어, 맞아, 맞아.
어.
<laughs> 뭐 하세요? 이게.
우와.
시윤이도 먹어볼까?
오.
아이고, 아이고, 아구, 아구.
이곳은 지훈이 영상이야.
맛있나요? 코딱지 짱 커요.
왕코딱지지. 눈 왜 이렇게 커? 맛있지?
맛있어요? 네, 해야지. 별로.
닦을게, 닦으면 돼.
딱 뜯게. 맛있다. 맛있다.
왜 먹어보니?
맛있다, 지훈아. 또 먹고 싶어. 아, 밥 먼저. 아니야, 밥 먼저 먹어야 돼. 지훈아.
뭐야?
뭐냐면 함박 스테이크야.
우와.
아. <laughs> 살에 걸렸어? 꼭꼭 씹어요.
뭐야?
카메라야. 한번 박수 쳐줄까? 박수! 이거 물.
엄마.
맛있어? 한 번 더 먹어볼까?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신났어, 신났어.
엄마도? 우와! 또 우와!
여기서 어떻게 대화하는 일이야. 식당인데.
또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담아줬대, 세모로.
그러니까.
근데 지훈이라도 좀 잘 먹으니까 마음이 좋다.
여기 관광지잖아 지금. 거의 다 왔어.
이게? 이 담배 냄새가 담배 냄새 너무 많이. 개인 셋! 개인 셋만 하면 돼.
이걸로 봐야
오, 가볼까요? 이쪽은 선물 가게인가 봐. 요 앞쪽으로 가는 건가 봐.
이건 뭐야?
지훈이 도깨비에서 사진 찍어주고 싶다. 포토존인가 봐요.
여기 포토존. 아.
저기. 너무 귀엽겠죠?
아, 저 도깨비.
이거 보고 악어 보러 가자.
근데 이거를 솔직히 말해서 뭐 4,000원씩 주면서 볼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나 여기 왔으니까 그래도 봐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보는 거야.
근데 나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당연히. 뚫고 있는 건가 봐. 내가
오.
아빠 뒤에 있을 거야.
여기 악어 기대하나 보다. 저기 뽀글뽀글 끓어. 무서워, 무서워. 알겠어, 빨리 찍을게. 무섭대, 빨리 찍어줘요. 무서워? 어? 그거 찍어줘.
아, 아빠가 줄게. 여기 여기.
아빠가 준대. 우와. 우와. 우와.
어디 아픈 거 아니지? <laughs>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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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아. <laughs> 괜찮아? 괜찮지?
아, 얘가 너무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아픈 줄 알 거 아니야.
어디 아프네요? 지훈 앞으로 갑니다. 손 놔주세요. 악어. 아, 지훈아 미안해. 여기 악어는 없어.
아, 아가 보러 갈 거야.
악어.
여기서 그걸 사야 된다 그랬나?
지훈이도 냄새 좀 맡게 해줄까?
그거 사야 되나?
지훈이 냄새 맡아.
지훈이 냄새 맡아봐, 이거.
아빠가 들어줄까?
냄새 맡아봐.
후해. 후. 아, 침 여기다.
아들.
이것 봐.
우와. 뭐야, 지훈아? 우와. 찍지 마세요, 고모. 뭐야?
어머. 지훈아, 이것 봐.
고모 썸네일 빨리.
우와.
물이야, 물.
물.
뜨끈뜨끈한 거.
뜨끈뜨끈.
엄청 뜨끈뜨끈.
계란을 한번 사와볼까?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우와.
<laughs>
가,
싫어.
가,
가.
우,
이게 뭐야?
뭐야?
야?
누나 이거 한번 먹어봐. 이게 일본에서 인기 많은 거거든? 나가자.
야, 가보자, 가보자. 아, 좋아하는데, 근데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뭐야? 이게 뭐야?
온도가 여기 온천물을
아, 이게 뭐야?
고고.
썼잖아, 그치?
아, 뭐야, 지훈아, 아고 보자.
아유, 페이셜다.
야,
어, 가봐. 셋. 지훈아, 여기 오세요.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웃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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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요. 웃어, 웃어. 하나, 둘, 셋. 웃어요. 네.
됐어?
<laughs> 아우, 귀여워. 안녕.
너무 예뻐.
내가 할게, 오빠. 오빠 손 시렵다고 했지?
진짜 무섭게 생겼나?
무섭게 생겼나?
저 배꼽이 왜 쟤 탈장이야 뭐야?
<laughs>
탈장이 아니라 뭐야 저게?
탈장!
몰라, 나 탈장일 수 있어. 악어 아니야?
아, 있다.
악어 있어?
응, 있긴 있다.
근데 아 저쪽은 못 들어가는구나.
잠깐만.
여기 넣으면 저기 있잖아.
안 보여 근데. 그러니까 지훈이는 안 보인다고. 어, 알았어.
이거 봐봐, 연기가 엄청 소중기, 소중기. 우와.
와, 물이 팔팔 끓어.
이게
고고.
또 저기 있다. 우와. 이거 악어.
이야.
악어다.
우와, 지훈아, 이거 봐봐, 악어다, 악어.
악어.
무서워.
오, 악어다.
우와, 지훈아, 이거 멋있다.
악어, 악어.
악어야, 악어 두 마리나 있어.
악어.
허수아비야, 근데? 그 포즈는?
네, 아.
<laughs>
어, 맞아, 맞아.
악어 움직이네?
잘 나오나?
움직이고 있어요, 악어.
네, 잘 나오고 있어.
어때?
아, 아빠 또 쉬한대.
아빠.
쉬 엄청 많이 하지? 전립선.
젓가락.
어디가? 지훈아!
뭐야? 뭐야? 뭐야?
엄청 귀엽네, 그냥?
뭐야?
말하는 거?
그치, 구찌 신으면 엄청 귀엽겠다.
우산, 우산.
진짜 크네.
지훈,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아빠, 아빠!
호빵맨.
무섭대요, 고모. 애기 무섭대요. 애기 무섭다는데 괴롭혀.
이제 너. 어? 근데 괜찮네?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근데 약이 맛있어요. 나쁘지 않아.
먹어봤어요?
알았어. 아까 지훈이가 약에 해서 찍어 먹으면 나쁘지 않아.
주스 먹어.
이거 주스야, 오렌지 주스. 엄마 먹어볼게.
내가 먼저 먹을게.
아빠 먼저. 아빠 먹어본대. 지훈이가 오렌지 주스.
Good, good boy.
지훈이가 들고 먹어. 내 이 표정이 더 안 좋은 거야?
약 먹었을 때보다 지금 주스 먹고 나서 표정이 별론데?
아, 나 풀 것 같은데.
다 뜯어버려가지고 내가.
봐봐, 집에 우말이 있어. 네, 커피 드세요, 이거. 먹었어, 커피를 진짜.
네, 너무 안.
아, 안에 티백이 들어있구나.
해피백이 들어있어.
친구가 보다.
아, 눈부셔.
오빠 여기 골목이야.
여기.
이건데? 쉬는 날인가 보다.
여기야?
응.
우와.
제 처음이다.
그 나오면 내가 말해줄게. 방금 여기 여기 여기. 오빠 여기. 제대로 봐봐. 제대로 봐봐.
야, 먹었으면 될 것 같아.
일단 국 식어야 되니까 냅두고 고기 먼저 먹어. 고기 먼저 먹어. 예, 이렇게 해놔. 하고 갖고 와.
예, 지금 지훈이가 저기서
지훈이 어차피 지금 정신 팔렸을 때 얼른 먹어야 돼. 이거 양이지? 오빠 이거 양.
그런 거 같아.
양 맛있어요, 형님. 양 먹어보세요. 양은 냄새 안 나요. 아, 이 형님 진짜 맛있는 걸 알려. <laughs>
뭐야?
이 양은 솔직히 맛있잖아.
양파?
양. 지훈이 봐봐.
지훈아, 이거 할 수 있어라는 노래야.
이거 나오면 안 되잖아.
응, 안 돼.
그치? 그러니까 내 지켜주고 있는 거야.
위험해, 괜찮아, 걱정 신랑이 못하네.
어?
형님 먹겠습니다.
아, 아파, 아파, 찌르면 아파, 지훈아, 그거.
아! 깜짝 놀라라.
안 가까이 할걸? 우리나라에서 1,000원 안 되잖아, 작은 거.
너냐 1,000원 넘어 이제.
어?
1,000원 넘어 나. 요즘 1,000원 안 되는 거 컵누들밖에 없어.
그거 몇 개잖아.
근데 요즘 1,000원 넘어 조그마한 거.
곰이다, 지훈아. 우와.
우와, 어슬렁어슬렁 곰이네.
아고.
악어는 아니야, 곰이야.
악어는
곰 세 마리, 곰 두 마리네?
지훈아, 저기 봐봐. 어, 깜짝이야.
괜찮아, 이거 오래 봐.
응.
독수리도 있어.
악어, 악어고고? 검은 곰, 갈색 곰.
다 보면 얘기해줘.
다 봤어요? 우와.
곰빠빠이 안녕.
곰 안녕, 예지훈이 곰 안녕.
아고.
아, 얘 좀 섞여 놓으면 안 되니까 그런가 보다.
그치.
아, 그래서 이렇게 이중으로 해놓는 거구나. 한 곳 막고 한 곳 열고 이렇게.
악어 어떡해.
악어.
악어 보고 싶은가 봐.
누나.
어? 사자다. 우와.
우와, 사자 저쪽이에요.
사자 이쪽이야? 응, 사자 있다.
우와, 사자 이쪽이야.
우와, 사자야.
저 여기 와봐.
야, 사자. 우와, 사자야. 사자를 저 앞쪽으로 붙어봐. 옆쪽으로 라인으로.
응? 옆에 차 있어.
사자 궁둥이 보고 있네. 우와. 뭐야, 이거 독수리야, 매야? 지훈아, 사자야, 사자. 실제로 처음 보지.
매야, 매.
우와, 이거 뭐야?
이걸 뭐라 그러지?
이 친구들은 뭐야?
사냥? 이것도 사냥이야?
사냥치곤 뿔이 너무 왜소한데?
우와, 엄청 귀여워.
안녕.
사슴들인가 봐.
어머, 너무 귀엽다.
사슴이다. 우와, 지훈아, 이거 뿔 진짜 멋있다, 그지?
어머.
그거 아니야? 내 목이 더 길어. 이렇게 우아하지?
아까.
아까워.
사슴이야. 우와, 근데 얘네랑 같이 있다고?
얘 어차피 다 초식동물인데 뭐.
우와, 지훈아, 진짜 여기 엄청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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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뿔 너무 멋있다.
어머. 아, 얘네 새끼들이야?
그런 거.
어머, 얘 뭐 너무 멋있다, 지훈아.
어머, 어머, 어머.
물이 얼었는데 애들이 물 먹고 싶은가 봐. 얼굴은 되게 순하게 생겼어요. 멀리서 보면은 막 뿔 있고 이러니까 무서울 것 같은데 얼굴 되게 순둥순둥하게 생겼어, 지금.
아, 그러네. 약간 좀 무섭게 생긴 줄 알았는데 순딩이다, 순딩이.
무서워? 엄마가 꼭 끌어안고 있어. 안 무서워도 돼. 봐봐, 코끼리 있어.
아, 아니 코뿔소인데?
코끼리 아니다.
야, 코뿔소랑 얼룩말이다.
코뿔소. 야, 지훈아, 저기 얼룩말이랑 코뿔소야. 이렇게 가까이서 볼 기회가 없어요. 우와, 와, 여기 코에 뿔이 있어. 얘네는 코뿔소거든.
어머, 쟤 욕심쟁이 혼자 다 먹잖아.
잘 보여?
우와, 우와, 잘 보여. 지훈아, 우와, 저 얼룩말 무늬 선명한 거 봐봐.
어, 싸운다, 싸운다.
어디, 어디.
어머.
우와, 우와, 우와.
제가 혼자 다 먹었거든. 욕심쟁이.
야, 지훈아. 우와, 돈다, 돈다. 우와, 돈다, 돈다. 저 뒤로 차 우리 치진 않겠지?
이건 안 봐? 이거 졸려.
우와, 지훈아. 기린이 밥을 먹고 있어. 냠냠짭짭 냠냠짭짭 냠냠. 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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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물. 목이 엄청 길어요. 아빠 코? 아빠 코 하고 있어? 어디 아빠 코 있어? 아빠 여기 있는데? 얼룩말. 이게 보이죠?
얼룩말아 뭐하니? 쟤 코하네.
얼룩말 뭐하니? 얼룩말 코를 잡고 있어.
근데 얼룩말 생각보다 다리 짧지 않냐?
엄청나.
그치? 다리 되게 짧지?
엄청 길어. 위로 쭉 뻗었네. 지훈아, 뿌리 뒤쪽으로 쭉 뻗었어. 우와, 멋있게 생겼다.
고고고. 고고고고.
뭐라고 지훈이?
고고고고.
봐봐, 기야.
기야.
지훈이 저거 좋아하겠다. 지훈아 저거 봐. 지훈아 엄마 와봐. 뭐야?
야, 이거 쪄.
여기 있을게.
이건 없는 건데? 안에 없어.
아, 진짜 돈만 먹은 거야 지금?
응.
아, 나왔어?
나왔네, 돈.
옆에 것도 없어?
뭐 이거?
그것도 안에 없어?
토마스.
뭐야? 지훈아, 이걸 3,000원 주고 했다고?
우와.
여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어머 어머.
아, 이걸로 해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줄게, 아빠 기다려봐.